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먼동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야 소원.
둘째 날 하시게 되실 스텝은요, 자비켜 스텝입니다. 자비켜 스텝은요, 지루박 춤에서 제일 많이 쓰여지는 스텝입니다. 아, 남성이 좌측으로 비켜서 여성을 지나가게 해서 여성과 자리를 바꾸시면 되는 건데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면 삼각형 하시다가 하나 둘에 좌측으로 비킵니다. 구십 도로. 그리고 셋 넷에 후진을 하시고 다섯 여섯에 여성이 있던 자리로 가서 쓰시면 됩니다. 이때 발은 하나 둘은 왼발, 셋 넷은 오른발, 다섯 여섯은 오른발입니다. 아, 다섯 여섯 발이 좀 헷갈리는데요. 아, 여성이 있던 자리로 가서 다 오른발이 쓰려고 하면은 약간 크로스발이 돼서 불편합니다. 아, 불편하시더라도 오른발로 가서 pivot turn, 땅바닥을 비비는 턴을 하셔서 여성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자비켜 발동작만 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같이. 자, 천천히 어, 해보, 음악, 일반 음악보다 한 두 배 정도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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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좌 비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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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오른발. 네, 감사합니다.